반도체 부족, 반도체 대란이란 얘기가 벌써 몇 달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체 반도체가 뭐기에 부족하면 대란까지 일어나는 걸까요? 오늘은 반도체의 종류와 쓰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반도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입력된 정보를 저장하는 메모리 반도체와 추론의 기능이 있어서 논리적인 정보 처리를 할 수 있는 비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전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메모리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은 삼십 퍼센트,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비메모리 반도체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 쪽은 메모리 반도체 분야입니다. 그 중에서도 dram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우리나라 주력 분야입니다. 컴퓨터의 메인 메모리, 그래픽 메모리, 스마트폰, 스마트 티비 등 다양한 제품에 쓰이는데 전원이 꺼지면 저장된 내용이 지워지기 때문에 휘발성 메모리로 불립니다. 그렇다면 전원이 꺼져도 내용을 저장할 수 있도록 하는 메모리도 필요하겠죠? 이런 특성을 가진 메모리 반도체는 플래시 메모리가 대표적입니다. 비휘발성 메모리란 것 외에도 플래시 메모리는 전력 소모가 적고 충격이나 온도, 압력의 내구성이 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사물인터넷과 인공지능의 쓰임이 늘면서 플래시 메모리의 수요도 꾸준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플래시 메모리는 NOR와 낸드로 다시 나눌 수 있는데 이 중에서도 특히 낸드 회로를 위로 쌓아 올린 쓰리디 낸드 기술 분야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낸드 회로를 여러 단 위로 쌓으면 처리 속도를 높이고 용량을 늘릴 수 있으면서도 단가는 낮출 수 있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백칠십육 단 낸드 개발에 성공했고 삼성전자는 이백오십육 단까지는 적층이 가능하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다음은 비메모리 반도체입니다. 비메모리 반도체는 시스템 반도체라고도 불리는데 단순 저장 기능을 하는 메모리 반도체와 달리 정보 처리 기능이 있어서 전자기기의 두뇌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컴퓨터의 씨피유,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이미지 센서, 스마트폰의 전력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전력 관리 칩 등 다양한 분야에 쓰이고 있으며 종류도 많고 회로도 복잡합니다. 회로가 복잡한 만큼 까다롭고 정밀한 설계 기술이 필요한데요. 현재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는 미국의 인텔이 매출 일 위를 기록하는 등 미국이 세계 시장 점유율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의 점유율은 삼 퍼센트 내외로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는 그다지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강국으로 불리지만 대부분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치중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앞으로는 시스템 반도체 분야 발전에 좀 더 힘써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앞서 얘기한 것처럼 반도체 전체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시스템 반도체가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훨씬 더 높은 데다 사 차 산업시대가 도래하면 시스템 반도체의 수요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메모리 반도체와 비교하면 시스템 반도체의 가격이 훨씬 더 비싸고 부가가치도 훨씬 더 높습니다. 정부와 기업들이 이런 사정을 모를 리 없습니다. 삼성전자는 이 년 전에 이미 반도체 비전 이공삼공을 발표하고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도 세계 선두기업이 될 수 있도록 이천삼십 년까지 백삼십삼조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국내 기업들이 정부와 함께 국내의 세계 최대 반도체 공급망인 K반도체 벨트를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반도체 기업들은 이 사업에 앞으로 십 년간 오백십조 원을 쏟아붓기로 했고 정부는 세액공제 등을 확대해 기업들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우리나라가 메모리 반도체뿐만 아니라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도 승기를 잡고 진정한 반도체 강국으로 거듭나길 기대합니다.